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네, 오늘은 6월 8일 토요일이네요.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뭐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온 것 같아요. 이렇게 통화하는 곳마다 비가 온다고 하고, 저도 새벽에도 비 많이 와서 어제 다육이 물을 흠뻑 먹였어요. 어제 다육이 지붕을, 하우스 지붕을 열어놓고 잤더니 흠뻑 먹고, 저는 오늘 하루 종일 새벽부터 다육이 하엽 뛰느라고 종일 그냥 그렇게 보냈습니다. 그것도 또 날 잡아서 하는데 비가 오락가락하고 하니까 해가 안 떠서 작업하기가 오늘 참 좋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다육이 하엽 뛰는 작업을 했답니다. 우리 구독자님은 뭐하고 지내셨나요? 토요일이라 외출하기는 좀 불편하셨겠죠? 네, 그래서 오늘 또 이쁜화분 요모조모조 올리니까 저녁에 또 아낌없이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네, 얼른 시작합니다. 첫 번째예요. 우리 첫 번째는 꽃담. 네, 꽃담분입니다. 꽃을 담는 그릇 꽃담. 네, 요렇게 작은 아이예요. 아이고, 여기 이거 보세요. 똥꼬. <laughs> 요렇게 세 개를 찝어서 요렇게 만들어 놨는데 아주 귀엽습니다. 이 아이는 빨간색이고요. 그림을 그려놓은 아이예요. 보석도 함께 있고요. 요렇게 만들어진 우리 콩분, 이렇게 한번 또 식재 한번 해보시라고 보여드립니다. 7cm고요. 여기는 5.7 정도 나옵니다. 살짝 타원형이죠. 예, 이렇게 만들어지고, 여기는 분홍 분홍 분홍색 아이예요. 이렇게 피었습니다. 물구멍 보이시죠? 뽕 뚫려 있는 거. <laughs> 예, 이렇게 귀여워요. 7cm 나옵니다. 거의 뭐 입구는 7cm, 우리 높이는 7.5cm 나오죠. 요거는 개당 10,000원이에요. 10,000원. 요거 이제 진짜 많이 가져와 갖고 몇 개 안 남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10,000원에 5개. 첫 번째 아이 꽃담 50,000원에 보내드려요. 두 번째예요. 두 번째 꽃담입니다. 네, 두 번째도 요렇게 사각분이에요. 사각 롱분, 롱분? 아니, 뭐라지? 사각 콩분. <laughs> 롱분이래. 사각 콩분입니다. 여기 또 보석도 함께 박혀 있고요. 요렇게 그림으로 그려진 요런 아이예요. 여기에 다리 다 4개 딱 뻥 뚫려 있어요. 이것도 아주 깜찍하죠? 6.5cm, 6.5에 6.5 나옵니다. 요것도 아주 이쁘죠? 어떻게 놔야 되지? 금방 놓고 또 잊어버리네요. 그죠? 요런 모습이에요. 빨강, 보라, 노랑, 분홍, 파랑. 네, 여기 7cm, 7cm 살짝 넘기도 하고요. 여기도 7.23 정도. 요렇게 다섯 가지고 보석은 다 박혀 있습니다. 요것도 예쁘지요? 요거는 12,000원이에요. 12,000원이니까 5개. 두 번째 12,000원, 60,000원입니다.
3번이에요. 우리 3번은 네, 요렇게 만들어진 아이예요. 사각에 쏙 들어가 있죠? 요렇게 밑에 이렇게 돼 있고 깊이가 그래도 깊어요. 그죠? 요 정도 사이즈면 깊이도 꽤 있습니다. 요런 아이, 여기 이제 빨간색 장미, 빨간색 장미, 여기는 보라색, 분홍색이에요. 저는 여기다가 네, 뭐라 했죠? 벌레잡이를 식재했다 했죠. 15.5cm, 13에서 13.5 나옵니다. 요렇게 요건 14까지 나오고 손으로 주물럭 주물럭 만든 주물럭분 15.5cm에서 여기도 이렇게 하면 13이에요. 2만원이에요. 3개 6만원. 3번입니다. 요런 거 여기다가 하면 뭐 벌레잡이 뿐만이 아니라 그죠? 별의 눈물이라든가 여기 립토스 요런 아이들 다 식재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쁘죠? 3번이에요. 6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번째 꽃담, 정말 대표적인 아이죠. 꽃담에서 대표적인 요거 복주머니예요. 복주머니, 네, 요거 12,000원, 12,000원 하는 아이고요. 요렇게 하나하나 접어서 접어서 이렇게 주름까지 잡혀 들어가 있고 요렇게 꽃 코사지까지 개당 12,000원입니다. 요것도 5개 6만 세트 9cm예요. 또 우리 빨간 거 하나 보면 네, 요것도 9.5cm 나오고 주물주물했기 때문에 입구가 모양은 똑같지 않습니다. 여기 9cm 살짝 넘죠? 높은 데 가면 9cm, 9cm 나옵니다. 높이도 9cm 정도. 보라색, 노란색, 빨강, 분홍, 또 파란색 이렇습니다. 네, 이 아이 이렇게 5개 해서 6만원에 보내드려요. 네, 꽃담 5번, 6번입니다. 요거 우리 또 살짝 이렇게 롱분이죠. 이렇게 롱분으로 허리가 쏙 들어가 있는 이렇게 예쁜 아이예요. 예쁜 다리 3개 이렇게 있죠. 꽃담 여기 가실가실합니다. 하얀 우유로 살짝 샤워를 시켜 놓은 아이죠. 분홍색이에요. 아주 예쁩니다. 분홍과 보라는 5번이에요. 분홍과 여기는 5번. 네, 6번은 빨강 노랑, 빨강 노랑 이렇게 빨간색이에요. 이렇게 빨간색. 요거는 6번입니다. 두 개 노랑이랑. 네, 사이즈 볼게요. 우리 5번 먼저 보면 5번은 11cm, 또 여기서도 9.5cm 나오고 보라색이에요. 11cm, 이것도 9.5cm. 요렇게 보면 12.5cm. 요렇게 아이고 아이고 넘어갈 뻔했어요. 여긴 13cm. 살짝 높은 거 표시나시죠? 빨간색. 우리 빨강도 거의 10.7. 요렇게 하면 9.5 정도, 높이 12, 여기 잎새 있는데 오면은 12.5cm고 요렇게 오면 12cm예요. 여기 살짝 올라갔죠? 여기도 그렇습니다. 여기도 12cm 나오고 여기 11이에요. 요런 살짝 롱분들 예쁘죠? 빨강 노랑은 6번, 분홍과 보라는 5번입니다. 그래서 28,000원씩 2개, 56,000원. 여기도 6번도 56,000원에 보내드립니다. 7번이에요. 우리 7번 요 곰입니다. 고미공방에 아네모네 꽃이라고 합니다. 네, 이거 요렇게 돼 있어요. 이 아이는 요런 모습. 네, 여기 뻥 뚫려 있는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접어서 만든 아이예요. 요거 4개입니다. 12,000원, 48,000원 세트. 48,000원 세트에 8.5cm. 또 여기는 8.5에서 9cm 나오죠. 8.5cm. 요렇게 파란색, 빨강, 주황, 네, 보라색이에요. 요렇게 한 세트 12,000원 4개 7번 48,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여덟 번째예요. 여덟 번째 고미의 빠마머리예요. 빠마머리인데 여기 이제 새로 또 지난번보다 바뀌어 나온 아이들이죠. 싸 여기는 모자로 이렇게 또 멋을 내줬어요. 보라색 뽀글이에 요런 모자. 세상에 이렇게 모자도 앙증맞게도 만들어요. 그쵸? 요런 모습. 사이즈가 커졌어요. 가격 또한 네, 요거 하나에 14,000원입니다. 요거 9.5cm 나오죠? 네, 9.5cm가 14,000원이고 요런 거는 8.5cm, 1cm 차이 나는 요렇게 크기가 차이 나요. 이거는 12,000원, 요거는 14,000원 이렇게 차이가 난답니다. 그래서 요것도 보여드리면 네, 요거는 노란색 빠마 9.5cm, 여기는 주황색 이렇게 색상 주황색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모자를 다 씌운 아이 세트입니다. 근데 똑같은 모자는 없어요. 제가 요 세트 하나만 요렇게 했으니까 요거 필요하신 분은 얼른 데려가세요. 9cm에 9cm 나오고요. 네, 높이 다 9cm. 요건 8.7 정도, 요건 9cm. 네, 요것도 8.5 정도 살짝 작으네요. 그래서 요로 한 세트 8번입니다. 14,000원 5개 70,000원에 보내드려요. 9번, 10번 고미공방입니다. 고미공방 정말 우리 사장님 요거 손으로 하나하나 요거는 방망이질을 얼마나 많이 해서 두드려서 요건 철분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서 또 장미도 뱅글뱅글 이렇게 또 꽃잎까지 이렇게 만들어서 해놓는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요 빨간색은 9번이에요. 분홍색은 10번입니다. 가격은 네, 요거 큰 아이가 35,000원, 작은 아이가 2만원, 또 요거 똑같죠? 2만원, 35,000원, 55,000원인데, 네, 여기서는 네, 5,000원을 떼릴게요. 떼릴 수가 있었죠? 우수리가 있으니까. 그래서 요렇게 한 세트 5만원, 요렇게 한 세트 5만원에 드립니다. 사이즈 한번 볼게요. 큼지막한 12cm에 우리 높이가 13이 살짝 넘죠. 우리 여기 내경 들어가도 9cm 나오는 요렇게 큼지막한 장미예요. 요거 장미 보이시죠? 아이고, 가격표 떨어지네요. 그래서 요렇게 뱅글뱅글 다리 사탕 다리에 고미까지 이렇게 해놓은 요런 아이예요. 또 작은 거 또 뱅글뱅글. 그렇죠. 진짜 손 많이 가는 우리 고미공방이에요. 요 잎도 한번 보세요. 장미 잎에 이렇게, 그죠? 줄기까지 이렇게 섬세하게 싹 해놓은 요런 아이입니다. 요건 분홍색, 또 분홍색은 10번이라 그랬죠? 이 아이도 있고요. 여기 또 큰 거, 큰 사이즈 한번 볼게요. 여기는 네, 11.5cm, 우리 내경 9cm, 높이 13이 나옵니다. 요것도 2만원, 예, 11이에요. 11에 9.5cm 나오는. 네, 그래서 55,000원인데 5,000원 똑 떼어내고 9번 2개 5만원, 10번 2개 5만원에 보내드려요. 11번이에요. 11번. 네, 오늘은 완전 꽃잔치입니다. <laughs> 꽃밭에서 놀고 있어요. 꽃밭. 네, 11번에 이 아이는 네, 어디 거죠? 또 흑고울이죠? 이렇게 다리 세 개가 아주 이렇게 씩씩하고 꽃도 이렇게 빨간색 정열적이고 입구도 이렇게 살짝 넓어서 식재하기 아주 편안한 빨간색, 여기는 분홍색. 그렇습니다. 같으죠? 사이즈 보면은요, 네, 12.5cm, 높이는 9에서 9.5 나옵니다. 여기도 12.5 살짝 넘고 높이 9cm예요. 이런 두 아이입니다. 요거 아주 식재하기 참 좋아요. 뽀얗죠? 이 아이는 26,000원, 26,000원, 52,000원. 네, 요것도 그냥 우수리 뚝 떼고 2,000원 떼고 두 개 5만원에 보내드립니다. 12번 양귀비예요. 12번 양귀비 꽃입니다. 여기는 네, 보라색 양귀비와 여기 주황색이에요. 여기 또 씨까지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 여기 밑에 다리하고 3개, 요런 푸른색이에요. 요런 푸른색 여기도 있고, 또 요 아이도 양귀비 꽃이에요. 요런 아이 가격 26,000원입니다. 두 개 하면 52,000원 딱 떼고 5만원에 요것도 보내드려요. 11cm, 여기는 12cm, 높이 11에 여기도 11cm 나오는데 여긴 통통하고 여기 전이 이렇게 올라가 있고요. 얘는 더 살짝 전이 더 높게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아이 26,000원 두 개 얼마죠? 52,000원, 2,000원 뚝 떼고 네, 5만원에 갑니다.
13번째, 네, 소쿠리분이에요. 요거 소쿠리 요렇게 보시면 빨간색 요 소쿠리라고 딱 돼 있고요. 여기 안에는 꽃이 더 활짝 폈어요. 여기는 아직 덜 핀 것처럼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여기는 65,000원. 또 여기도 주황색이에요. 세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65,000원, 65,000원 하면 13만원. 13만원. 네, 이렇게 재볼게요. 14cm 나옵니다. 꽃 모양까지 있어서 13.5. 또 여기 주황색도 14가 나오고 높이 14cm, 여기도 거의 14cm가 돼요. 그래서 이 아이는 65,000원, 65,000원, 13만원. 네, 3만원 뚝 떼고 갈게요. 3만원 뚝 떼면 얼마? 10만원. 네, 요거 소쿠리분 13번 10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14번이에요. 14번. 네, 요 아이도 소쿠리분입니다. 색상 주황색, 빨간색이에요. 요렇게도 이쁘죠. 근데 빨간색 두 개, 주황색 두 개를 하셔도 돼요. 요런 이제 요렇게 하나씩을 요렇게 대표로 올려놨습니다. 요거 두 개도 되고요. 요거 두 개도 돼요. 그러면 가격은 65,000원, 13만원, 또 3만원 뚝 떼어내고 요거 10만원에 가는 아이죠. 10cm, 거의 내경은 13 나오고 높이 14가 살짝 부족이고요. 여기도 13.5, 7 조금 작네요. 높이 14cm 나옵니다. 키는 더 크고 요 정도 되는 아이예요. 이쁘죠? 요 꽃도 하나하나 접어서 요렇게 붙여서 또 줄기에 미세한 줄까지, 네, 요런, 네, 요렇게 보면 소쿠리 요렇게 되어 있죠? 소쿠리 직인까지 싹 만들어서 글씨를 딱 해주셨어요. 이 아이는 네, 65,000원 3개 13만원. 뚝 떼고 갈게요. 뚝 떼고 가면 얼마죠? 3만원이나 떼면 10만원입니다. 그러면 요거 한 개 5만원이면 15,000원 할인이에요. 굉장히 크죠? 네, 14번 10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15번이에요. 15번은 네, 요거 단빛 공방, 단빛 아이들인데 요렇게 꽃 3개가 큼지막하고요. 가격은 18,000원이에요. 다리 요렇게 3개 딱 붙어있죠? 오돌토돌 느낌 좋아요. 이렇게 하면 미끄러질 염려 전혀 없습니다. 유약이 안 발라져 있는 요런 아이예요. 꽃은 요렇게 갖가지 꽃 색상은 다 있습니다. 가격은 18,000원. 요거 20% 할인 들어갈게요. 10.5cm. 여기는 뭐 10.5 살짝 넘는, 손으로 요것도 조물조물 만들어 놓은 아이예요. 여기도 10.5cm 나옵니다. 또 요렇게 요건 또 네, 10.5에서 11 가깝게 되고요. 우리 높이가 12cm, 11.5cm, 여기 12, 여기도 11.5cm예요. 약간씩 높이 차이는 있습니다.
다리는 공통적으로 하얀 다리예요. 네, 요거는 72,000원. 네, 20% 하니까 57,600원인데 600원까지 떼고 얼마 가죠? 57,000원. 57,000원에 4개 보내드립니다. 16번이에요. 우리 16번은 우리 도엔도에서 나오는 락분입니다. 락분 이렇게 보시면 너무 괜찮아요. 너무 예뻐요. 깔끔하면서 다리가 또 씩씩하게 3개가 이렇게 구멍이 왜 났을까요? 좀 더 가벼우라고. 네, 여기도 이렇게 주물주물 해놓는 이런 분이에요. 너무 이쁘죠? 입구도 네, 살짝 이렇게 벌어지면서 아주 예쁘게 돼 있는 요 아이는 12,000원. 그러면 4개니까 48,000원. 네, 요 11.5cm 높이 9.5 나옵니다. 여기도 9에서 9.5cm, 9.5예요. 또 여기 볼게요. 요 거의 12cm 됩니다. 요거 나는 4개가 싫어. 그렇게 또 하시는 분도 있어요. 나는 4개가 싫다고 5개. 그런 분은 5개 원하면 6만원이에요. 아시죠? 여기 4개는 48,000원. 개수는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laughs> 16번 요 4개 올렸을 때는 48,000원에 보내드립니다. 17번이에요. 우리 17번은 요 도엔도 분입니다. 도엔도 요 사각분이에요. 사각분 요래 다리 4개 요렇게 돼 있고 안으로 모습, 요 안에는 요렇게 돼 있는 여기 깔끔, 여기 이쁘죠? 여기 우리 립토스도 참 예뻐요. 립토스 왜 조금 큰 아이들 있죠? 거기다 해놓으면 금방 이렇게 한 개가 두 개 되고 하죠? 근데 요 아이도 딱 심어 놓으면 깊이도 있고 해서 조금 괜찮습니다. 요 립토스도 예쁠 것 같아요. 쭈루룩 심어 놓으면 9,000원이에요. 가격 45,000원 세트. 택비 없죠. 택비 물론 이쁜화분에서 안 받습니다. 9.5cm. 그러면 9.5에 내경은 7. 네, 여기도 9.5 살짝 넘죠. 여기도 7cm가 살짝 넘는 요런 아이예요. 아, 이쁘죠? 여기도 깔끔해요. 8cm, 높이는 8cm. 여기도 이렇게 되면 9.5cm. 이렇게 재도 9.5에 8cm인데 9,000원, 5개 45,000원. 무료 택비. 네, 택비 없이 보내드려요. 17번 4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18번 18번째 우리 서인경 분입니다. 요 서인경에 10,000원 하는 아이죠. 요거 조금 작은 듯한데 요렇게 파스텔 톤으로 요렇게 이뻐요. 또 가벼워요. 가볍고 요런 아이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있는데 여기는 뭐 까만 선이 여기는 또 칠이 안 되어 있기도 해요. 칠이 안 되어 있기도 하고 그러니까 요거는 또 미리 말씀을 드려요. 개당 10,000원씩이죠. 네, 10,000원씩 50,000원 세트에 네, 여기는 뭐를 선물로 드릴까? 네, 하나 더 드리죠. 네, 여기 11cm, 여기 9.5cm인데 모양도 살짝 이렇게 자연스럽습니다. 동그랗지도 않고 이건 또 동그랗고 약간씩 또 모양도 자유로워요. 이런 아이 11cm, 여기는 만원씩, 높이는 9.5cm, 9cm, 여기도 9, 네, 여기도 9에서 9.5 사이, 이것도 9cm가 살짝 또 부족. 이렇게 아롱이다롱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는 네, 하나 더 올려드려요. 파란색이 갑니다. 좀 또 작죠. 이렇게 해서 네, 여기 10.5cm 나옵니다. 그래서 요 아이까지 이렇게 6개 한 개 선물로 드리죠. 선물 드려서 6개 5만원에 보내드려요. 19번입니다. 19번도 똑같은 서인경분이에요. 이것도 만원짜리 골고루 뭐 이렇게 악어백처럼 울퉁불퉁 이런 것도 있고, 또 여기는 그린색으로만 또 이렇게 해놓은 그림도 있고요. 앞에는 꽃 코사지가 달려 있습니다. 네, 요것도 개당 만원이에요. 만원. 요것도 6개에 5만원에 보내드려요. 요런 아이 10.5cm, 또 여기도 10.5cm 나옵니다. 높이 9에서 9.5cm, 그렇죠? 9.5. 여기도 9에서 9.5cm 나옵니다. 여기 좀 작아요. 또 하나가 또 작은 애가 있군요. 이렇게 해서 개당 만원씩 이렇게 하면 5만원에 우리 노란색 하나 더 선물로 드리죠. 노란색을 하나 이렇게 해서 11cm에 높이도 9cm 가까이 되는 요 아이예요. 요 아이 오늘 여기다가 하나 또 올려서 6개 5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20번 서인경입니다. 여기는 살짝 높은 네, 키가 있는 이런 롱분들이에요. 여기 11.5cm, 네, 11에서 11.5cm, 11cm 조금씩 더 차이 있죠? 여기 11.5에 11.5예요. 그래서 여기 폭은 또 여기 폭은 11cm 나오는 이런 서인경분입니다. 15,000원이에요. 이렇게 15,000원, 5개 하면 75,000원이죠. 근데 여기 살짝씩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살짝 실이 조금 꺾어졌어요. 여기 꺾어져서 이제 가지고 있다 보니까 조금 더 할인을 해드리죠. 약간씩 상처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지만 식재할 때는 상관은 없죠. 여기도 살짝 조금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 5개 75,000원이죠. 요거는 하나를 덤을 드리면 6만원이 돼요. 근데 이렇게 상처 있는 아이들을 모아 모았기 때문에 이 아이는 2만원 할인해서 2만원 할인해서 55,000원에 55,000원에 5개가 갑니다. 2만원 할인이에요. 분명 말씀드려요. 살짝씩 상처가 있다는 거. 그래서 할인을 해드린다는 거. 네, 20번 6만원에 보내드립니다.
21번입니다. 오늘 이 아이가 이제 마지막 아이, 서인경 마지막이에요. 여긴 또 우연히 않게 또 모아 모아 보니까 이제 몇 개씩 안 남은 아이들 이렇게 할인을 좀 많이 해드리죠. 요렇게 코사지가 다 똑같아요. 색상도 비슷합니다. 요 아이가 하나 노란 게 있죠. 또 노란 거 넣어봤고, 또 요 아이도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상처가 있어요. 받아보시면. 그래서 세일을 많이 드립니다. 요 아이도 모아 모아서 하다 보니까 2만원 할인한 가격. 이렇게 다 하면 75,000원인데 2만원 할인한 가격 55,000원에 5개 보내드려요. 네, 11cm. 여기도 11.5에 11 나오죠? 11.5cm 나옵니다. 요거 보라색으로 하나 더 보면 11.5cm, 11cm. 조금 작죠? 네, 여기는 11.5cm 나옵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네, 75,000원인데 2만원 할인한 가격 55,000원에 서인경 5개 보내드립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6월 8일 토요일, 네, 여기까지입니다. 아, 오늘도 조모조모 또 올렸으니까 필요하신 거 있으면 아낌없이 찜해 주시고요. 주말 저녁 행복하게 보내세요. 내일 일요일입니다. 아, 내일은 제가 또 여주 이천으로 또 한 바퀴 투어를 해요. 그래서 내려오면 빠르면 영상을 올리고 안 그러면 또 늦으면 못 올릴 수도 있답니다. 그렇지만 가능한 올리겠습니다. 새로운 아이 데려오니까 네, 내일 또 기다려 주시고요. 오늘 여기서 마쳐요. 안녕히 계세요.